반갑습니다. 아파트 실거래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토교통부 예산 확정 관련 뉴스입니다. 서부권과 관련된 내용만 간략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국토교통부 예산 어, 국회 의결 확정 소식이 나왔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디에프 자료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피디에프 자료 띄워보겠습니다. 자, 이게 피디에프 자료인데요. 글씨가 보이시죠? 이천이십사 년 국토교통부 예산 국회 의결 확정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내용들은 뭐 어느 얼마이다 이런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서부권 관련 집, 그 관련된 소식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 출퇴근 시간 단축과 교통비 절감으로 국민 부담 완화, 이거에 대해서는 지티엑스 A, B, C 노선이 있고요. 어, A 노선 이십사 년 삼월부터 단계별 개통 예정, 어, 천팔백오억 원, B 노선이 이천이십사 년 초 순차적 착공 예정 삼천오백육십이억 원, C 노선 이십삼 년 말 착공 이십사 년 본격 추진 천팔백팔십억 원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B 노선이 인천에서부터 가는 건데, 어, 삼천오백육십이억 원, 어, 예산이 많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김포 골드라인 나오죠. 김포 골드라인 등 지하철 혼잡도 완화를 위하여 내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한시적으로 전동차 증차를 국비로 지원하겠다. 김포 사십육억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김포 사십육억 원, 서울 육십사억 원. 자, 그리고 또 지금 뭐 인천하고 김포도, 어, K패스 사업 이런 거 서울이 추진하는 거에 지금 참여한다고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것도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택 공급에서는 공공주택 이십 점 오만 호를 공급하고 주택 구입 및 전세보증금 대출 지원을 한도, 대, 대출 지원도 확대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여기서 보실 만한 거는 신생아, 신생아 특례 구입자금, 전세자금 대출 신설인데 최저 일 퍼센트대 금리입니다. 지금 아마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후반이거나 오 퍼센트대 금리일 텐데 일 퍼센트대면 굉장히 저, 최저금리죠. 어, 그래서 하도 출생률이 낮다 보니 이렇게 우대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세 사기가 요즘 극성인데 전세 사기 피해자 대상으로 대출 지원 규모도 확대하겠다 얘기하고 있고요. 자, 노후도시, 이거는 뭐 일산신도시, 서부권에서는 일산신도시가 좀 해당이 되고, 어, 중동이나 뭐 이런 데도 도, 어, 적용이 되는 데인데요. 한번 봅시다. 일기 신도시별 선도지구를 선정하고 계획 수립비를 지원한다. 그래서 이 노후도시, 이 일기 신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이 중요한 게 선도지구입니다. 선도지구에 선정이 돼야 됩니다. 이 선도지구. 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제가 노란색을 다 칠해놨는데, 어, 철도 지하화, 철도 노선으로 단절된 도시를 연결하고 상부 부지를 복합 개발하기 위한 철도 지하화 종합계획을 수립한다. 어, 경인선이 대, 그, 어, 철도 노선이 노출이 되어 있죠. 이거를 지하화하는 것들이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 종합계획을 수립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자율차, 유에이엠 등 미래 선-, 신성장 동력 확보, 이십오 년 유에이엠, 도심 항공교통 상용화. 이 유에이엠이, 어, 김포나 이 서부권에서, 어, 그 시범 사업 유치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는 거죠. 어, 항공 이동. 이게가 예전에 이게 어디까지 진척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라뱃길을 따라서 그다음에 한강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또 김포공항 쪽에서도 뭐 핵심 포트를 만들고 여의도 핵심 포트를 만들고 뭐 이렇게 진행한다고 했는데 그 시범 사업이 이 서구 쪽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쭉 진행해 보면, 음, 지나가 보면 제가 또 마지막 여기 고속도로 건설 두 건이 있는데, 어, 이십일억 원이 예산에 반영됐는데 계양 강화 고속도로가 일억 원이 반영이 됐습니다. 금액은 너무 적지만 어쨌든, 어, 신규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어, 이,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계양 강화 그 관련돼서 고속도로 아이씨라든지 어떻게 계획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부권과 관련된 소식을, 어, 국토교통부 예산안이 어떻게 확정됐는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핵심적인 것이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김포시의, 어, 골드라인 지하철 혼잡도 완화를 위해서, 어, 전동차 증차를 국비로 지원하겠다. 김포 사십육 원, 사십육억 원, 이 부분이 가장 서부권에서는, 어, 딱 맞는, 어, 뉴스 같습니다. 어, 지티엑스-D나 이런 것들이 없고, 어, 서부권 급행 광역철도 이런 것들은 여, 이 안에 포함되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제가 서부권 관련 소식 계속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소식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 알람뿐만 아니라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